그럼 일곱째 날 안식일이 어떻게 복된 날이 된다는 것인가? 그 일곱째 날 안식일을 우린 영원한 안식일 뭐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영원한 안식이란 뭐라고 했냐면 천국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나라. 사람들이 이제 죽으면 어디 갔다 그래요? 영원한 안식처에 갔다. 그렇죠? 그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죽으면은 어디로 가는 거예요? 안식하러 가는 거예요. 쉬러 가는 거예요. 그럼 어떤 사람이 안식처에 갈까요?
노동했던 사람. 노동했던.
노동했던 사람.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 위에 죽도록 충성한 사람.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사는 것이 뭐라 그래요? 죽도록 충성하는 삶을 사는 것이라 그러잖아요. 죽도록 충성하는 살면서도 우리가 육신을 입고 있으니까 간간히 쉼을 얻죠. 근데 이 쉼의 완성이 어디 있다는 것을 그걸 통해서 보여주시는 것이냐면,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면 이 쉼의 완성이 영원한 천국이야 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거죠. 우리 일하고 나서 조금 쉬면 되게 즐겁잖아요. 달콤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사람들이 어디로 가요? 영원한 안식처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은연중에 내포하죠. 근데 맨날 이 땅에서 죄악된 삶을 살고 이 땅에서 하나님 영광에서 살지 않는 사람들은 영원한 안식처에 갈 이유가 없죠. 그렇죠? 왜냐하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일을 향해서는 쉬었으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에서는 아무런 노동도 하지 않았으니까. 그럼 그 사람들이 갈 만한 곳은 결과적으로 어디라는 얘기예요? 결론적으로요. 지옥이죠. 지옥의 특징을 성경은 뭐라 하냐면 영원토록 쉼이 없는 곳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쉼이라는 개념이 그럼 뭔지 조금 와닿죠. 쉼이라는 개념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쉼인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으면 쉼이 없죠. 이 땅에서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사람들은 사실은 영원한 천국에서 쉼을 얻을 자격이 없는 거죠. 그렇죠? 이 땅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걸 쉼이라고 생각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그렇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나라 또는 천국이라는 얘기는 다른 말로 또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삶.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삶이 여러분들은 쉼으로 느껴지나요? 이렇게 질문을 던지고 싶어요. 어떤 사람에게는 육신의 욕망대로 사는 것을 쉼이라고 생각해요. 뭐 죄를 짓는 게 쉬는 거지. 내가 육신의 욕망대로 사는 게 쉬는 거지.
근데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을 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죄에 통치받는 것을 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과연 어디로 갈까요? 뭐 지옥에 갈 수밖에 없겠죠. 근데 하나님의 통치받는 것을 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나중에 죽으면 어디를 갈까요? 천국에 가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통치를 기뻐한다고 한다면 성경의 가르침처럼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사람, 이거 히브리서에 나오는 얘기인데 자기를 쉬게 된다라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이미 그 안식, 그 안식이 뭐예요? 우리가 구원받는 걸 얘기하죠. 우리가 구원받았다면 자기를 쉬는 거죠. 자기를 쉬는 것이 바로 그게 안식이죠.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 위에서 사는 것이 그게 안식이에요. 그럼 안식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히브리서 기자가요, 안식에 들어가는 방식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이 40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그들의 시체가 광야에 엎드러진 범죄한 자에게가 아니냐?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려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라고 얘기했어요. 어떤 사람이 안식 가운데 들어가냐면 믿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 근데 하나님을 믿는다는 말을 히브리서 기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은 안식 가운데 들어갈 수 없죠. 그러니까 말로는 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게 좋아요. 말로는 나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안식 가운데 있어요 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도 살질 않아요. 순종을 안 해요. 순종하지 않는다면, 불순종한다면 안식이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이 아무리 말로는 안식 가운데 있다고 얘기해도 그거는 안식을 모르든지 거짓말하든지 둘 중에 하나고요. 사실은 안식 가운데 들어가는 사람은 순종하게 되어 있다라고 가르치고 있는 거죠. 따라서 그의 안식에 들어가는 방식은 뭐예요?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겁니다. 이런 사람만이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죠? 이 땅에서의 안식의 삶을 그렇게 누린 것이 그대로 연장선으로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것도 동일한 방식으로 일어나겠죠.
네.
그렇죠? 그렇게 이해하면 구원의 확신이라는 개념이 좀 더 선명하게 우리가 이전에 배웠던 것 더 이해가 되어질 겁니다.